그래, 넌 어쩔 생각이냐?
전 사정이 있어서 못 나왔다고 말씀하세요.
아, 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식을 찾았다는데 애미가 본 척도 안 한다면 저쪽에서도 섭섭해할 텐데.
지훈이하고 한 얘기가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절대 그쪽에서 듣기에 마음 상할 만한 말씀은 하지 마시고요.
아, 물론이지.
아이고, 뭐 벼슬했어? 남의 자식 데려다가 깡패 만들어놨는데 너무 굽히고 들어가도 안 좋아요.
아버지 혼자 나가세요.
어머, 얘는 내가 나가야지. 그쪽 속셈이 뻔한데 이 양반 혼자 나갔다가 무슨 덤태기를 쓰고 오라고?
그런 사람 아니라니까요.
네가 뭘 알아?
내가 아는 사람이라니까요.
네가 사람 볼 줄이나 알아? 너나 유라나 아직들 멀었어. 세상 물정들을 모르고.
세상 물정 잘하는 사람은 집에 있고 아버지 혼자 나가세요.
그래, 알았어. 이번에 나가서는 네가 어쩌다가 애를 잃어버렸는지도 내 다 말해주려고.
절 이렇게 다시 만난 거 없었던 일로 해주세요. 만난 적도 없었던 것처럼 그냥 지나쳐 주세요. 제게 어머닌 단 한 분뿐입니다.
그냥 나가세요.
그랬다가 지훈이가 약속 어겼다고 뭐라고 하면 어떡해요. 죄가 많은 부모라 그런지 자식이어도 눈치가 보여.
내가 지훈이었어도 그렇게 말했을 거예요. 그건 키워주신 분들에 대한 사랑이지 진짜 속마음은 그렇지 않을 거예요. 엄마라고 불러도 보고 싶고 안겨도 보고 싶고 그럴 거예요, 속마음은.
정말 그럴까?
네. 그리고 이렇게까지 됐는데 상민 어머니께 더 이상 숨기는 것도 예의가 아니죠. 두 분 모르는 사이도 아닌데요. 언젠가는 해야 될 일이잖아요.